피보남이 간다. 빵빵하게 빵빵하게 돌아왔습니다. 피보남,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팔월의 마지막 날, 그리고 구월에 시작되는 날, 그 기로에 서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또 열심히 오일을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로 또 말씀을 드릴까요? 아토피, 바로 알면 개선할 수 있다. 요 주제로 계속 이번 주에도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저번 주에는 아토피의 사례를 쭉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아토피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다고 한다면, 오늘은 제가 아토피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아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어, 학위도 없고, 그렇다고서 피부의 전문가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어떤 박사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미래창조과학부에서 한국과학기술인으로 기술인으로 등록된 과학기술인입니다. 왜? 저는 한 분야만 파고들었고 근 이십 년을 우리의 피부에 있는 피부, 뭐요? 피부에 뭐라고 했습니까? 염증. 곧 피부 노화 방지와 아토피, 여드름, 미백, 항산화작용, 항산화작용이더만요. 황이 아니고 항산화작용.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습니다. 무려 몇 년을? 이십 년을요. 이제 이십일 년 차 들어갑니다.
제가 이천 년, 이천 년 초기부터 부산 아시안게임에 관여를 하면서부터 연구에 들어가기 시작해서 이천육 년도에 제가 최초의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이천육 년도에 제가 발명 특허, 조성물에 대한 발명 특허를 그때 이제 먼 화장품 화자도 모르다 보니까 필링제에 대한 조성물에 대한, 필링제 조성물에 대한 특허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그 원천 기술에는 뭐가 있느냐? 여드름을 없애주고 아토피를 없애주고 그 다음에 피부 각질을 아주 우리 피부에 무해하게 해롭지 않게끔 우리 각질을 없애주면서 우리 몸을 아주 피부를 아름답고 좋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연구개발을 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칠 년, 이천 년, 이천일 년 써, 이천 년서부터 시작해서 이천일, 이천, 이천, 이천일, 이천이, 이천사, 이천사, 이천오, 이천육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육 년도에서 칠 년간 연구 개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동국대학교 바이오연구원의 산학협력단 단장이신 이동웅 박사님, 이동웅 교수님에게 제가 감수를 받아서 이 제품을 세상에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기능을 제대로 국가의 인증을 받고 싶어서 중소기업청 산학협 도약기술개발 사업에 삼 년 동안 삼수해서 사수, 사수째 겨우 제가 진입을 합니다. 아, 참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여기까지 오는데, 그리고 많은 노력과 많은 땀과 많은 절망과 거기에 또다시 오기와, 오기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겠죠. 그 좌절과 좌절과 좌절, 이거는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없애먹고 나다 보니까 제가 당장 하루 떼끼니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라면 하나 떼, 끓여가지고 먹어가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죠. 그러나 그거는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 제품이 무엇이 그렇게 좋다라는 거야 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당하게 밝힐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제품을 선택할 때에는 이제 어, 저도 이제 이번에 알았는데 제품과 상품이 있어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제품일까요? 상품일까요? 제품일까요? 상품일까요? 상품이요? 제품이요? 예, 맞습니다. 이게 제품이에요. 이게 왜 제품이냐? 제조업체에서 막 나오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조업에서 도매상으로 넘어가서 도매상에서 판매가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상품으로 들어갑니다. 참 이게 우리나라 말이 참 어려워요. 똑같은데도 이게 제조업에서 나오면 제품이고, 제조업에서 직접적으로 소비자한테 나가고, 제조업체에서 직접적으로 도매상에 나가고, 제조업체에서 나가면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이 일단 중간 유통상 도매상으로 가든 어디로 가든 그 어, 소비, 소매상으로 가든 이런 상인의 손을 딱 거쳐서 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상품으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제품이 됩니다. 근데 이게 제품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참 많은 시간을 걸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딱 제가 우리 국내에 판매를 하려고 내놔 보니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딱 막아버렸습니다. 뭘 막았습니까? 아토피라는 문구 사용하지 못한다. 화장품에는 여드름이란 문구 사용하지 못한다. 화장품에는. 그 다음에 피부 노화 사용하지 못한다. 화장품에는. 미백, 미백은 기본적으로 기능성에 있는 그 알부타민과 뭐 그런 그 용액을 넣으면 그냥 미백 기능성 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 좋은 제품을 놔두고도 광고할 방법이 없네. 그죠? 참 이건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 이거 있잖아요. 요즘에 광고에 많이 나오죠? 참 광고나 하고 싶은데 이거 뭐라 말할 수가 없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제가 딱 보시게 되면 이천십삼 년도에 십이월 달, 그러니까 십이월 달 이전, 십이월 달이 아니죠. 이천십삼 년도 시월 달인가 구월 달부터 구월 달에, 그러니까 원래대로 따지면 이천십 년도부터 제가 문을 두들겼습니다. 국가기술개발과제로 저희가 이러한 제품이 있으니 이 제품을 국가기술개발과제로 좀 선정해 주십시오. 아이고 귀가 가려워요. 누가 내 말 하나 봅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는데 어떻게 됐느냐? 너 같은 중소기업, 조그만 소규모 기업이 뭘 만들어? 아모레도 못 만들고 한국 화장품도 못 만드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거절을 당했습니다. 두 번, 세 번 계속 제가 문을 두들겼지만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참 지금도 목이 막히네요. 그래서 나중에는 세 번째는 죄송하지만 물 좀 먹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하도 열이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박사들과 교수들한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커다란 기업은 못할 일이다. 왜냐? 그만큼 자본이 들어가는 건, 기업이라는 거는 자기의 이익이 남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당장에 몇 년, 몇십 년 투자하지 않지 않느냐. 그러나 나 같은 소규모 기업, 개인 기업은 죽으나 사나 거기에 매달릴 수가 있다. 그리고 나는 일차적으로 이걸 개발을 했다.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에 대한 우리는 임상이나 이런 것들은 자체 임상은 냈지만 이거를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고 싶어서 내가 연구, 연구 개발을 집어넣는데 제발 좀 선정해달라. 비 안 된다입니다.
얼마나 좌절스럽겠어요. 진짜 그, 어깨가 축 처져서 되돌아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 이야기는 우리 이 부에 듣도록 하지요. 자, 동영상 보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이 부에 뵙겠습니다.
팔꿈치나 오금의 피부가 두꺼워지면서 까칠까칠해지고 몹시 가려운 증상을 나타내는 만성 피부염을 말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현대인의 만성 질환이라고 불리는 아토피 피부염은 뚜렷한 원인이 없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죠. 이천팔 년 상표 출원 및 특허 발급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대한 아토피 협동조합 설립과 동시에 용인시 사회적 경제기업 지정은 물론 생약초 추출물을 이용한 화장품 제조 방법에 대해서도 특허를 여럿 취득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고 많이 고통스러웠던 어머님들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또 문자로 카톡으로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통스러웠던 것들에 대해서 진짜 이제는 살만합니다 하시는 그런 감사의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저는 이 제품을 개발한 것에 대해서 많은 긍지를 느끼게 됩니다. 피보남이 간다 빵빵하게 또 돌아왔습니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저희가 산학연 공동기술개발 과제로 저희가 어, 삼수를 했습니다. 삼수가 아니라 이제 사수째 들어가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안 되겠구나 해서 제가 동국대학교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동훈 교수님과 제가 상의를 했고 거기에 동국대학교하고 손을 맞잡고 제가 다시 대전에 산학연 본부에 들어가서 심사를 받았습니다. 신청을 하고 이의제기를 계속했지요. 저도 한 고집 합니다. 이의제기, 이의제기, 이의제기 하고 가지고 사수째 만에 피부 노화 방지와 아토피 개선 등의 탁월한 효과를 지닌 기능성 천연 생약초 화장품 개발에 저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 개발이 들어가지요. 제가 이 연구 개발을 넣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지고 있다 한다 하더라도 이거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낸 임상은 공식적으로 인증을 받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국가기관에서 선정한 국가기관의 자금으로 국가기관의 연구 개발을 해서 거기에 연구 개발에 나와, 나온 결과치를 가지고 이야기한다 치면 그건 객관적이지 않겠습니까? 이보다 객관적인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걸 객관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이거는 잘못된 거죠. 왜 잘못된 겁니까? 우리 국민의 세금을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쏘아다 붙어서 알앤디 작업, 알앤디 연구개발을 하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거기에서 개발된 그 연구 결과치를 공식적으로 인증을 못 해준다고 하면 그 국민의 세금을 왜 거기다 쏟아붓습니까? 이건 뭔가 안 되는 거잖아요. 기관마다 각각 서로의 법과 잣대가 다르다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통일을 시켜야 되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식약처의 답이 다르고 중소기업청에서 만들어지고 거기에 또 산학연 연구개발하고 거기에 연구 결과치가 나오고 공식적인 모든 연구 결과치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국민의 세금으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인정을 못한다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참 우스운 이야기, 우스운 결과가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식약처에다가 문의를 했습니다. 곧바로 저희가 중소기업청 산학연 공동기술개발, 도약기술개발 과제로 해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었고 여기에 연구 결과치가 나왔고 여기에 따른 과학적인 데이터와 실험적인 데이터와 모든 데이터가 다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화장품의 어떤 연, 그 임상이나 이런 것보다 더 깊은 내용의 연구를 해왔고 그 더 깊은 내용에 대한 연구 결과치가 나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저는 아토피, 어, 이거 참 좋아지고 여드름 참 좋아집니다. 거기에 그것도 프로테이지로 몇 프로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치까지 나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제가 이 문구를 사용하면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딱 식약처에서 전화로 답을 하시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안 돼요예요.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안 돼요예요. 또 저는 거기서 좌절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제가 개인적으로 들인 돈이 몇, 몇 억이, 몇 억을 넘어서 십억이 넘는 돈이 들어가 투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연구 개발을 하면서 거기에 고액의 국민의 세금이 돌아갔, 들어갔고 거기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연구 결과치를 가지고 사용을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안 돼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저 십오 년도에 제가 이 연구 결과치를 가지고 규제개혁위원회와 청와대 신문고와 이 두 군데에다가 제가 정식 민원을 신청을 했습니다. 뭐라고 신청을 했느냐? 국가의 연구 개발 과제로 인해서 국민의 세금을 들여서 이렇게 새로운 신기술을 만들라고 해서 만들었고 거기에 대한 연구 결과치가 나왔고 이 연구 결과치는 내가 개인적으로 이런 어떤 어디를 선정해서 한 것도 아니고 국가기관에서 신-, 선정을 한 그 동국대학교 바이오 연구원에서 일반적인 실험적인 기구도 아니고 누구나 다 쓰는 공통적인 실험 기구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전부 실험을 했고 거기에 실험적인 데이터를 뽑아냈고 거기에 또 연-, 임상적인 데이터를 뽑아내고 이런 모든 연구 결과치를 가지고 연구 결과를 노트를 만들고 거기에 연구 결과 노트를 가지고 무려 몇십 페이지, 팔십, 구십 페이지가 넘는 그런 연구 결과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거기에 연구 결과에 성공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화장품으로서 저희가 그 연구 결과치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거죠. 국민의 세금을 왜 거기다 쏟아붓느냐 이거죠. 애초에. 그리고 신기술이라는 게 뭔 필요가 있습니까? 신기술은 없던 기술을 만드는 게 신기술이잖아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미래에 우리 한국은 뭡니까? 수출하는 국가잖아요. 수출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만큼 빈 가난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기술 만들고 남들이 가지고 있는 일 등 기술을 만들어야 되고 다른 나라가 감히 흉내내지 못하는 기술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저는 나름대로 신기술이라고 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신기술을 신청을 합니다. 지금 했습니다. 또 경기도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신기술을 만들었으면 여기에 대한 새로운 어떠한 법규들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국가에서 신기술이 만들어지면 그 신기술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 자리 잡을 수 있게끔 국가적인 법적인 어떠한 고기 그 신기술이 사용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보면 신기술을 만들어 놓고 그 신기술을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사용을 못하고 해외로 빠져나갈 수뿐이 없는, 그리고 이게 결국은 뭐냐? 국부 유출이잖아요. 기술 유출이고. 제가 그때 민원 제기할 때도 그 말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이 기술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중국에서 바이어를 만났는데 중국이 바이, 중국 바이어가 저한테 그럽니다. 내가 중국에 공장도 만들어주고 다 할 테니까 너 나 따라서 가자. 너네 한국에서는 안 되잖아. 우리 중국에서는 이거 할 수 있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충분히 너한테 보상을 해줄게. 당장 지금 나하고, 나하고 계약한다면 너한테 고액, 그때 당시에 몇 억입니다. 너한테 쏴줄게. 그래서 제가 민원을 제기할 때 그런 이야기도 썼어요. 우리나라 돈, 우리나라 국내 세금으로 만들어 놓고 이것 또한 우리나라에서 법으로 제재가 가해져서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자리 잡지 못한다면 그걸 가지고 중국으로 내가 넘어간다면 그 또한 국민의 세금으로 만들어진 기술이 해외로 넘어가서 중국 거가 돼버리지 않겠습니까? 그 또한 국부 유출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민원을 제기하고 그 민원이 십사 일 만에 딱 답변이 옵니다. 뭐라고 옵니까? 이 내용은 좀 더 내부적으로 심도 있게 논의해야 되므로 십사 일 정도 더 있다 답변을 주겠다 하고 오더라고요. 일 차적으로. 그리고 또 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한 달이죠. 사 주 만에 답변이 왔습니다. 임상을 낸 것에 한해서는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하다. 피부 노화, 어, 방지라는 말은 쓸 수가 없고 피부 노화 완화라는 말은 쓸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답변이었어요. 아토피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 화장품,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딱 정해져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최초로 저희 제품에는 아토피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하다, 뭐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 적합하다, 이런 말, 그 다음에 피부 노화 완화하는 문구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부 듣고 또 삼 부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영상 돌아갑니다. 지금 바쁩니다. 피보남이 간다. 빵빵. 원래는 일 파가지고 여기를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안 따갑지? 음, 조금만 따가워. 어이구, 어이구. 피보남이 간다. 빵빵. 또 빵빵하게 돌아왔습니다. 자, 피보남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게 해서 십사 일 만에 왔는데 이제 그렇게 저희한테 딱 매뉴얼이 정해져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매뉴얼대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뒤로 이제 법이 바뀌어서 몇 번에 몇 번의 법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토피 치료, 치료라는 말을 쓰면 이건 의약품이죠. 치료는 아니더라도 아토피를 완화시키고 아토피성 피부에 그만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결과치가 온다면 거기에 맞는, 제가 참 그 미국 제품을 보면요, 화장품이 메디컬 코스메틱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화장품과 그 다음에 어, 의약품의 경계가 모호한, 그래서 중간, 중간 단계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화장품들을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도 이제는 좀 더 좀, 어, 우리 의사님들, 약사님들 부탁인데요. 법을 만드실 때 너무 그쪽으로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영역, 이걸 주장하시기보다는 보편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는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더 폭넓은 사고로 전체적인 좀 서로 간에 어떤 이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또 제품이 개발이 되고, 그 제품이 개발이 되면 그 제품들이 또 해외로 수출이 되고, 그러면서 국가가 부강하게 되면 그만큼 또 국민들이 돈을 많이 쓰지 않겠어요? 그럼 돈을 많이 쓰면 또 서로가 우리가 또 그 돈을 논았으니까 그만큼 또 부강한 나라가 되고 또 우리도 부자가 되고 즐겁고 이러지 않겠어요? 그런 것처럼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화장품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그 임상, 그 다음에 연구의 결과, 그걸 제대로만 객관적인 어떤 연구, 그런, 그 다음에 거기에 실험 기구들, 그리고 또 거기에 맞춘 정확한 뭐 연구에 의한 매뉴얼에 의한 어떤 임상, 이런 것들을 제대로만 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은 인정을 해서 그 부분으로 인해서 좀 더 우리가 많은 혜택을 볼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계속 이야기 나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렇게 피부 노화 방지를 대신에 피부 노화 완화, 그 다음에 아토피 개선 대신에 아토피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 화장품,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 화장품, 요러한 화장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하게 됐습니다. 지금 아토피를 보게 되면은요, 전 세계적으로 참 많은 사람들이 아토피를 앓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자료는 저희가 그때 당시에 실질적으로 연구 개발 과제로 어, 신청했을 때 자료서부터 저희가 성공해서부터 자료 요 부분들인데요. 아토피가 유병하는 유병률의 그 계속적으로 환경병, 지금 환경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토피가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라는 거죠. 그만큼 증가를 하는데, 그럼 아토피는 어떻게 생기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엄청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밝혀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딱 한 하나가 밝혀진 게, 저희가, 저는 이천십오 년도, 십사 년도에 저기서 밝혀진 게 뭐였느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학계에서 말하는 게 더블유에이치오 국제보건기구에서 발표가 된 게 일산화 질소라고 발표가 된 걸로 저희는, 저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엔오라고 합니다. 일산화 질소. 일산화 질소가 아토피의 원인 인자 중에 하나이고, 그 일산화 질소가 우리 몸에서 제대로 밖으로 배출이 되지 못하면서 이게 안에서 쌓여 있다가 밖으로 분출이 될 때 단백질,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에 염증을 유발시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뽑아져, 뿜어져 나가면서 피부 겉에 모공을 상처를 내고, 그 상처를 냄과 동시에 외부적인 환경으로부터 제이 차 감염이 일어나고, 이 차 감염이 일어남과 동시에 또 피부에는 사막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사막화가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몸이 가렵고 따갑고 힘들죠. 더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 비가 오면 더 가렵고 더 따갑습니다. 참 우리 몸이 참 재밌어요. 어떻게 보면 그 환자분들은 참 고통스럽지만 비가 오면 신경통 환자들은 허리가 쑤시고 다리가 저리고 욱신욱신 욱신욱신하죠. 저도 아파봐서 압니다. 이 기압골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아요. 결국은 우리 사람 몸도 이 자연의 일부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몸이 아픈 것은 그만큼 기압골의 영향도 받지만 또 한 가지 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아토피 환자들은요, 열두 시부터 한 시, 두 시, 세 시 이때 엄청나게 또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많이 괴롭죠. 그러니까 애가 울고 보채고 이러는 시간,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그 시간에 되게 보채죠. 근데 우리는 제일 깊은 숙면을 취할 때가 언제냐? 두 시, 세 시, 네 시예요. 그 깊은 숙면을 취해야 할 때 애가 울어 제끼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너무 힘들죠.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매일마다 환장하는 거예요. 사람 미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아이가 긁는 것도 싫고 아이가 우는 것도 싫지만 내가 잠을 못 자니까 내가 피곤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남편이 좀 같이 도와주면 좋은데 이 남편이 참 진짜 가정적인 부, 남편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 남편이 가정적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나 몰라라 하죠. 그렇게 되면 나 혼자 다 케어를 해야 돼요. 애를, 애를, 이 우리 자녀를. 그러면 그만큼 더 힘이 들죠. 참, 제가 어머님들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안타까워요. 그 아이가 안타까움보다도 부모님이 안타깝고 케어를 하고 있는 그 옆에 계신 분이 더 힘들다는 거예요. 왜? 아픈 당사자는 본인의 괴로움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심리적인 면으로 그 아픔을 바라보고 있는 부모님은 우리 어머님 그 고통이 더 심하시죠. 진짜 그 시간 시간이 너무나 힘이 들죠. 그래서 제가 어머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머님들이 눈물을 많이 흘리십니다. 근데 이제는 눈물 흘리지 마세요. 눈물 흘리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아이가 가렵지 않는다는 거는 겉에 올라와 있는 염증만 없어져도 일단은 가려움이 그만큼 완화됩니다. 그럼 겉에 있는 염증만 완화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 부모, 어머님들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아이 데리고 어디 갑니까? 병원에 가죠. 병원에 가서 뭘 맞춥니까? 스테로이드제 주사, 면역 억제제 이런 것들을 맞춥니다. 근데 스테로이드제 그 순간을 완화시키고 그 순간에 눈앞에 있는 염증을 없애줄 망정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그보다 더한 커다란 문제점을 안고 다시 나타나죠.
절대적으로 그렇게 쉽게 쉽게 무언가를 처리하려고 하지, 하시는 것보다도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주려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더 행복한 시간을 가져갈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저희는 아토피 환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 좀 더 내 자기 몫을 충분히 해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아토피를 케어하는 과정을 만들어 가겠다고 대한아토피 협동조합을 설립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시크릿허브와 함께 연구개발해서 만들어서 이 자리에 앉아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고 내일 또 더 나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남이 간다. 빵빵!